그런 깊은 뜻이.
혹시 멀리서 안 볼까봐.
네.
네.
어, 잠시만요. 이거 떼고 가실게요.
음. 어, 네, 네.
화장 고치고 가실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어, 이게 있었군요.
네.
네. 역시 예쁜 여자는 예쁜 여자를 알아봐 주신다고 이렇게 또 수정도 해주시네요.
네, 자. 네, <laughs> 맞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예.
네. 아, 좀 전에 또 멋진 노래 불러주셨잖아요. 모 프로그램에서 복면을 쓰시고 불러주셨는데, 사실 저희도 영상으로 만났는데 참 아쉬웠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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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분들이 그러시는데 제가 제일 아쉬웠던 게 그 김현철 씨가 심사위원으로 나오시잖아요.
네. 음.
근데 제가 복면을 쓰고 있는데 저는 보이잖아요. 김현철 씨는 제가 누군지 모르는데 제가 한 네 마디 하니까 김현철 씨 표정이 아, 올게 왔구나.
그렇죠. <laughs> 아.
원미연이로구나. 딱 그거를 나 그래갖고 솔직히 좀 늦게 얘기해줬으면.
네. 그렇죠.
근데 그분이 바로 아, 제가 아는 그분이 맞다면 저분이 더블유 모양 맞습니다. 그러시는데 어찌나 밉던지. 근데 그 반대로 또 유영석 씨는 저를 끝까지 모르고 개그우먼 아니냐.
음.
예, 원미연 씨는 저렇게 까불 리가 없다.
맞아요.
그래가지고.
<laughs> 자, 또 복면 속에 가려지니까 또 내가 아닌 다른 모습 보여주는 그런 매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 네네. 그렇죠, 그렇죠. 예.
자, 사실 그 프로그램에 출연하셨던 게 또 깊은 의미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저희 복뮤의 공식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.
네네.
원미연 씨에게 엄마란?
예, 엄마랑 음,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뭐든지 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.
네. 아, 그렇죠.
예, 엄마는 불가능한 게 없어요.
음.
예, 엄마는. 엄마라는 타이틀이 그래요.
음, 그렇죠.
그러니까 그 전까지만 해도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? 내가 우리 아이한테 부끄러운 엄마가 되진 않을까? 혹시 떨어지면 우리 아이가 날 창피하지 않을까? 이 생각을 먼저 했어요.
음.
왜 떨어지는 걸 생각을 안 하겠어요?
그렇죠.
그렇지만 그래도 내가 뭔가 도전하고 이 엄마가 먼저 사람이 살다 보면 높은 데서 떨어질 수도 있고, 그죠?
음.
낮은 데서 올라갈 수 있다라는 모습을 내가 먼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
아.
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음, 엄마 그래도 노래 잘했어 라는 그 말 한마디에 제가 그 떨어지면서 같이 그걸 티비를 보면서 우리 아이가 그때 알았어요. 제가 나온 걸. 그 전까지만 복면을 벗기 전까지도 제가 모른 척하고 앉아 있었는데 우리 딸이 자꾸만 엄마 저 사람 참 엄마 목소리랑 비슷하다.
어.
<laughs> 계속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우리 아이가 깜빡 속는 거 보면 다른 사람들은 속겠다 했는데 우리 아이도 일부러 속아준 척 한 거더라고요.
음.
왜 엄마 목소리를 모르겠어요.
아. 그렇죠.
근데 그 복면이 벗을 때까지 아이가 참아주고 내가 그럴 줄 알았어 그러더라고요.
음, 아, 평소에 그런 깊은 배려심을 보고 자라서 그렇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.
음. 네. 아, 요즘에 이제 아이를 키우면 키울수록 엄마는 음, 해야 될 역할이 너무 많잖아요. 엄마뿐만이 아니라 또 우리가 아내 역할도 해야죠. 네, 또 며느리 역할, 뭐 역할이 너무 많아요.
음, 맞아요.
밖에 나오면 가수, 노래하는 가수도 해야죠. 엄마도 돼야죠.
그렇죠.
뭐 학부형도 해야죠.
<laughs>
우리 어머님들도 직장 다니신 분들은 직장에서 또 본인 할 일 역할 있죠. 그렇게 여러 가지 얼굴을 가지고 열심히 생활하시는 어머님들 그 모습을 보면 그 아이들이 분명히 예, 훌륭히 잘할 거란 얘기예요.
음. 네. 아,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
네. <laughs>
아, 정말 삶의 연륜 엄마로서 또.
오늘도 여기 제가 저 객석을 들어가 보니까 따님하고 어머니 같이 오신 분들 손 들어보세요.
네. 그쵸.
이거 봐요.
모녀간 오신 분들.
저 봐요.
아, 그쵸. 앞에 너무 보기 좋아요.
어, 어. 아들들은 없나?
네.
아들들?
<laughs> 부자지간.
예, 아들들 데이트하러 갔죠, 지금?
그쵸.
예.
<laughs> 딴 여자 만나러 갔어.
<laughs>
네, 자, 또 이런 노래뿐만 아니라 깊은 삶의 그런 교훈까지도 저희에게 들려주셨는데, 그래서 또 다음 무대 또 계속되는 그런 행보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.
네. 어,
앞으로의 계획을 여쭤볼게요.
앞으로 계획은
엄마 얘기하셔서 지금 울먹하시는 거예요?
아니에요.
<laughs>
그 제가 지금 이경섭 씨가, 그러니까 작곡가 이경섭 씨가 조성모 씨의 뭐 Heaven, To Heaven, 네, 네, 헤븐이란 노래, 네.
음, 네. 투에브.
그 다음에 아시나요 얼마나 사랑했는지, 그 다음에 어, 조수미 씨의 나가거든.
그렇죠. 최대 히트곡 아시나요?
예, 그 작곡가신 그 이경섭 씨랑 제가 지금 작업을 같이 하고 있어요.
아, 음,
그래서 올 가을에는 여러분들한테 정말, 예, 힐링될 수 있는 노래, 예.
어,
아, 이별여행 때문에 항상 그 제 이미지가 이렇게 좀 갇혀져 있는데요. 그 이별여행 이미지를 좀 벗어날 수 있는 노래를 여러분한테 좀 들려드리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.
음, 음. 네, 이별하지 마시고 저희랑 이제 만남을 준비해 주세요.
아, 네. 네, 만남을 준비할 거예요.
<laughs> 네. 네, 자, 그럼 계속해서 새로운 만남의 곡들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자, 요번 노래는요, 제가 임상아 씨가 예전에 불렀던 뮤지컬이라는 노래인데, 여기 보면은 내 인생은 정말 음악과 함께하는 나의 인생은 정말 그 무엇보다도 기쁘다는 것.
오!
여러분도 뭔가 함께하는 그런 인생이 있으시잖아요. 이 노래 함께 하시면 더 즐거울 것 같아요.
네, 즐거운 무대 이어가겠습니다.
네.
여러분 박수로 청해 주세요.
감사합니다. 나와주세요. 내 삶을 그냥 내버려둬. 더 이상 간섭하지 마. 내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나만의 세상으로 난 다시 태어나려 해. 다른 건 필요하지 않아. 음악과 춤이 있다면 난 이대로 내가 하고픈 대로 날개를 펴는 거야. 내 삶의 주인은 바로 내가 돼야만 해. 이젠 알아, 진정 나의 인생은 지갑 리듬 속에 언제나 내가 있다는 그걸. 내가 또다시 삶을 택한다 해도 후회 없어.
음악과 함께 가는 곳은 어디라도 좋아. 또 다른 길을 가고 싶어. 내 속에 다른 날 찾아. 저 세상의 끝에 뭐가 있는지 더 멀리 오를 거야. 아무도 내 삶을 대신 다같이 살아주지 않아. 박수! 나만의 길을 찾아 즐거운 나를 찾을 거야. 음악과 함께 언제나. 야야! 하! 내 삶을 그냥 내버려 그냥 내버려둬. 간섭하지 마. 간섭하지 마. 살아갈 수 있는 나만의 세상으로 난 다시 태어나려 해. 또 다른 길을 가고 싶어. 또 다른 길을 갈 거야. 내 속에 다른 날 찾아. 저 세상에 끝에 뭐가 있는지 더 멀리 오를 거야. 아무도 내 삶을 대신 살아주지 않아. 아무도 대신 살아주진 않아.